미국에선 중범죄자들의 DNA를 데이터베이스에 등록하기에 미제 사건들이 해결되는 경우가 있곤 합니다. 물론 처음부터 그것이 가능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이를 위해선 강화된 DNA 수집 법률이 필요했고 그렇게 2010년에 케이티 법이라는 법안이 통과됐습니다. 이 법안은 2003년 8월 뉴멕시코에서 살해된 케이티 세피치라는 여성의 이름에서 따온 것입니다. 2003년 8월 31일 뉴멕시코 인근에 있는 쓰레기 매립지. 인적이 드문 이곳에서 주기적으로 사격 연습을 하던 부부가 있었습니다. 그날도 어김없이 사격을 위해 이곳에 방문한 그들은 쓰레기장 안쪽에서 사망해 있는 한 여성을 발견했습니다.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은 생각보다 훼손이 심한 시신을 마주했습니다. 몸에 남은 성폭행과 교살의 흔적, 그리고 불에 그을린 전신. 인근에선 신원을 확인할 만한 소지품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그나마 선명하게 남아있는 타이어 자국이 범인이 차를 몰고 왔음을 말해주었죠. 시신이 발견된 위치까지 이어져 있던 타이어 자국으로 보아 범인은 피해자를 다른 장소에서 살해한 뒤 이곳에 유기한 것으로 보였습니다. 피해자의 몸에 불을 붙이고 곧바로 달아났기에 범인은 도중에 불이 꺼져 얼굴이 훼손되지 않았다는 것을 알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렇기에 경찰은 피해자의 신원이 그날 실종신고 들어온 KT라는 것을 금방 알 수 있었습니다. 사건 발생 하루 전날인 8월 30일 저녁, KT는 친구들과 함께 술집에서 술을 마셨습니다. 뉴멕시코 대학의 대학원으로 진학하는 KT를 축하하기 위해 그녀의 남자친구 조를 비롯해 여러 친구들이 함께 마련한 자리였죠. 2차가 끝났을 무렵 그들은 한 친구의 집으로 가 마지막 술자리를 가졌습니다. 그러던 중 조가 다른 여자와 키스를 했다는 대화를 듣게 된 KT. 화가 난 그녀는 자신을 붙잡는 조의 손길을 뿌리치며 밖으로 나갔습니다. 당황한 조와 친구는 KT를 달래기 위해 밖으로 따라 나갔지만 그 사이 그녀는 사라진 상태였다고 합니다. 주차대에 있던 그녀의 차를 보며 집까지 KT가 걸어갔다고 생각한 조. 조와 친구는 인근에 있는 그녀의 집에 가보았지만 불은 꺼져 있었고 내부에선 아무런 소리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녀가 다른 친구의 집에 갔을 거라 생각한 조와 친구는 결국 파티를 벌였던 집으로 돌아와 잠을 청했습니다. 하지만 다음날 아침 친구들은 어디에서도 KT를 찾을 수 없었습니다. KT가 친구의 집을 떠났을 때 전화기를 놔두고 갔기에 연락할 방법 역시 없었죠. 결국 조는 그녀의 어머니에게 전화를 걸어 상황을 설명했고 그날 그렇게 실종 신고가 접수된 뒤 몇 시간 후 그녀는 사망한 채 발견된 것입니다. KT의 몸에선 범인의 DNA가 발견됐기 때문에 우선 경찰은 그날 파티를 벌였던 그녀의 친구들을 대상으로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다른 친구들은 순순히 자신들의 DNA 샘플을 경찰에게 제공했지만 유독 한 사람, 완강하게 거부하는 이가 있었습니다.
그는 케이티의 남자친구였던 조였죠. 경찰은 조를 의심했지만 그의 DNA 샘플을 강제적으로 요청할 수 없었기에 다른 방법을 찾아봐야 했습니다. 그러던 중 케이티의 친구로부터 사건 전날 그녀가 자신의 침대에서 조와 잠자리를 가졌다는 증언을 듣게 된 경찰. 그들은 그렇게 케이티의 침대에서 조의 DNA 샘플을 얻을 수 있었고 이것으로 사건이 해결되리라 믿었습니다. 하지만 범인의 DNA와 조의 DNA는 전혀 일치하지 않았습니다. 후에 조는 자신이 케이티와 항상 함께했고 관계를 맺기도 했기에 범인으로 의심받을까 두려워 DNA 샘플을 제공하지 않았던 것이라 밝혔습니다. 그렇게 경찰은 허탕을 치며 수사는 다시 원점으로 돌아갔고 시간이 흘러 아무런 해결도 되지 않은 채 미제 사건으로 분류됐습니다. 하지만 케이티의 부모님은 딸을 죽인 범인을 찾는 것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러한 범죄를 저지를 사람이라면 또 다른 범죄 역시 저질렀을 거라 생각하며 중범죄자의 DNA 샘플을 국가가 보관하도록 하는 케이티 법을 추진했죠. 어떤 이들은 사생활, 시민권 침해라 주장하며 법안을 반대했지만 결국 이 법안은 2010년 5월 18일 357대 32로 통과됐습니다. 이로 인해 이미 수감돼 있던 중범죄자의 DNA 샘플 역시 데이터베이스에 등록됐고 그렇게 케이티를 살해했던 범인 가브리엘 아빌라를 체포할 수 있었습니다. 당시 그는 강도 및 가중폭행으로 인해 2004년부터 감옥에 있었다고 합니다. 즉 케이티법이 있었다면 그는 더 빨리 체포될 수 있었던 것이죠. 가브리엘이 몰았던 트럭의 바퀴 자국이 현장에 남아있던 것과 일치했고 트럭 내부에선 케이티의 반지가 발견됐습니다. DNA를 비롯해 여러 증거가 나오자 결국 가브리엘은 모든 것을 자백했습니다. 사건 당일 트럭을 몰던 그는 갑자기 자신의 차 창문으로 몸을 들이민 술에 취한 케이티를 보았고 욕망에 못 이겨 그녀를 성폭행했습니다. 자신을 알아볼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그녀를 살해한 뒤 인근에 있는 쓰레기 매립지에 유기하고 도망쳤던 가브리엘. 결국 그는 69년에 징역을 선고받았고 이 사건의 영향으로 미국 28개 주에서 케이티 법과 그에 준하는 법률이 시행되고 있습니다. 이렇듯 나쁜 사람들은 결국 언젠가 자신의 죗값을 받는 날이 올 것입니다. 혹여 그들이 현세에서 죗값을 피한다고 해도 지옥에선 그러지 못할 것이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